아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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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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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, 씨, 아, 씨, 아, 아, 씨, 다시, 다시. 아, 아, 아.
실현당했냐? 혼자 슬프게?
삼 개월이라는데 그 말 듣고 할 게 아무것도 없더라. 술 마시는 거밖에 할 게 없더라. 취미가 있어봤냐, 종교가 있어봤냐. 남들은 이럴 때 뭐 할까?
알아듣게 말해 임마.
덕구야, 나 참 착하게 살아오지 않았니?
내가 더 착하게 살아왔지.
아! 그냥 들어. 이. 우리 아버지 시키면 시키는 대로 꾹 참고 다 하고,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말라는 것도 꾹 참고 안 하고. 근데 더 이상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니? 억울하잖아. 평생 평생 그러긴. 안 그러니 덕구야? 이제 내 맘대로 살아야 되는 거 아니니? 난 이제 그래도 된다고 봐.
야, 야! 아, 또 어디 가게?
오줌 누러 간다 임마.
아이, 야, 야, 야! 아, 화장실 저쪽이야, 임마! 일로 와. 아, 일로 와.
말했잖아. 이젠 내 맘대로 산다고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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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마, 야, 야! 야, 너 지금 뭐 하는 짓이야, 임마! 아이! 야, 빨리 자고.
이제 내 맘대로 살 거야. 내 맘대로 살 거라고.
야! 인터넷에 대학 교수가 베란다에서 오줌 쌌다고 뜨면 끝이야, 끝, 새끼야!
좀 조용히 좀 살자 이 새끼들아!
아,
아, 이거 한두 번도 아니고 말이야. 시간이 몇 시야 지금?
아, 죄송합니다. 아, 지금 친구인데요. 술을 좀 많이 마셔가지고 정말 죄송합니다.
아, 이거 애가 그런다면 내가 이해를 해요. 어? 근데 이건 진짜 어른이 돼가지고 말이야.
아, 정말 죄송합니다. 아니, 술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.
아, 혼자 사는 것도 아니고 말이야 이거.
죄송합니다. 제가요, 딱 한 번 봐주시면 정말 죄송합니다.
아유, 진짜.
죄송합니다. 앞으로 저, 절대 이런 일 없을 겁니다. 죄송합니다. 참으세요. 예, 죄송합니다.
내가 집에서 농구를 했냐 마라톤을 했냐?
야, 너 왜 그래?
안 나봐. 내가 내 집에서 걸어다니지도 못해? 툭하면 올라와가지고.
야, 너 왜 그래, 인마 진짜.
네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집구석에서 할 짓이 없으니까 윗집 소리나 신경 쓰지. 아유, 진짜 때려봐 이 새끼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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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죄송, 죄송합니다.
아유, 아유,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저런 놈 새끼가 뭔 놈이 교수라고?
아, 교수가 아니라 전임 강사다 이 새끼야.
너 합의 같은 거 없어. 어? 합의다 뭐다 얘기 꺼낼 생각도 하지 마.
아, 그만해 여보. 나가. 상대할 거 없어.
어디 콩방 한번 배 터지게 먹어봐 이 새끼야.
먹여 이 새끼야. 어차피 먹어봤자 삼 개월이다 임마.
삼 개월? 야, 내가 일 년은 먹인다 임마.
일 년 먹여주라 제발. 십 년도 좋다, 삼십 년도 좋다. 먹여줘 제발.
저, 잠깐만 얘기 좀 합시다. 예?
아이, 나 얘 이거 뭐 나 필요 없어. 어? 경찰한테 연락했으니까 뭐 사과할 필요도 없고 경찰한테 말해, 경찰한테.
알았어, 알았어.
에이, 나, 나, 나.
아, 진짜 별꼴이야.
뭔 일 있냐?
아래층 남자 치료비만 물어주기로 하고 끝냈어.
야, 죽는다고 했냐? 빙신.
네 말대로 나 돌팔이 같은 놈일 수도 있어. 제발 정밀검사 하자.
너 돌팔이 아니야. 다른 병원에서 엠알아이 다 했어. 췌장은 맞아. 나 삼 개월 남았다더라. 야, 가을 아침이 이렇게 멋졌었니? 에이씨, 더럽게 멋있네.